안녕하세요. 김건우 목사입니다. 어느새 팔월이 시작되었습니다. 팔월은 어떤 달일까요? 주님의 뜻과 시간표를 잘 헤아리고 온전히 순종함으로 막힘없이 나아가는 복되고 감사한 팔월이기를 바랍니다. 나의 뜻이 아닌 주님의 뜻대로 되기를 바라는 마음과 주님의 뜻이라면 무엇이든 언제든 온전히 순종하겠다는 고백으로 하루를 시작하고 하루를 살아내면 좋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께서 주님을 찾고 따르고자 하는 모든 당신의 자녀들을 보호하시고 인도하사 뜻하신 그곳에 이르게 하실 것을 믿습니다. 지난 수요일 잠시 언급한 바처럼 십삼 장에서 이십삼 장은 열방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을 예언하는 단락입니다. 택함받은 하나님의 백성이었지만 하나님께서 택하신 왕 다윗 왕조를 배반하고 떠났으며 이방 나라를 의지했고 이방의 우상들을 섬김으로 선민으로서의 본질을 상실하였을 뿐 아니라 타락한 세상 나라와 같이 되어버린 북왕국 이스라엘을 포함한 열 개의 나라들이 하나하나 하나님 앞에 소환되고 판결이 내려집니다. 이 단락의 시작은 이러합니다. 십삼 장 일 절 아모스의 아들 이사야가 바벨론에 대하여 받은 경고라. 내가 용사들을 불러 나의 노여움을 전하게 하였느니라. 산에서 무리의 소리가 나며 많은 백성의 소리 같으니 만군의 여호와께서 싸움을 위하여 군대를 검열하심이로다. 곧 여호와와 그의 진노의 병기라. 하나님의 법정에 가장 먼저 소환되는 나라는 바벨론입니다. 그들에게 판결 내리시기 전 하나님은 먼저 당신의 심판을 실행할 군대를 소집하십니다. 왕의 소집 명령을 받고 사방에서 몰려든 용사들의 웅성이는 소리와 무기들이 부딪히는 소리, 자신의 군대를 검열하시는 하나님의 모습이 생생하게 묘사됩니다. 마치 반지의 제왕과 같은 영화의 장면을 연상시킵니다. 이사야서는 왜 이토록 생생하게 이 장면을 묘사하고 있는 것일까요? 이 일은 상상 속의 환타지가 아니라 실제로 일어날 일이기 때문입니다. 선지자를 통해 선포되는 이 말씀들은 공상과학 소설이 아닙니다. 지나온 역사 가운데서 이미 이루어져 왔으며 머지않아 성취되고 완성될 실제의 현실입니다. 하나님을 조롱하며 대적하지만 너무도 강해서 도무지 무너지지 않을 것 같은 이 세상의 권세와 모든 지혜들은 무너지게 될 것입니다. 물론 이사야서가 말하는 군대의 소집이 어떤 방식으로 이루어질지, 언제, 또한 어떤 방식으로 하나님을 대적하여 높아진 모든 것들을 심판하시고 굴복시키실지 우리는 알지 못합니다. 그러나 그 일이 반드시 일어날 것이라는 사실만큼은 분명합니다.
글쎄요, 목사님, 과연 그럴까요? 세상을 보세요. 악인은 형통하고 약한 자들은 핍박을 당하며 하나님을 대적하는 이들도 잘만 사는 것 같은데요. 빈부의 격차도 점점 더 심해지지 않습니까? 소망이 보이지 않아요. 선지자의 말이 참으로 공허하고 의미 없게 느껴집니다. 아마 선지자의 선포를 듣는 당시의 청중들도 같은 생각을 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당신이 작정하신 모든 일들은 반드시 성취될 것이라고 선포하십니다. 때가 되면 알곡과 가라지, 양과 염소는 갈라지게 될 것이며 성도뿐 아니라 천하 만물이 왕이신 하나님 앞에 무릎을 꿇게 될 것입니다. 바로 그것이 오늘 묵상할 본문의 핵심입니다. 어떻습니까? 여러분이 이 사실이 믿어지십니까? 믿는지 믿지 않는지가 남은 삶의 모습과 나의 영혼을 결정할 것입니다. 선지자들은 단지 당시 독자들에게만 말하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선지자들은 오늘을 사는 우리에게 선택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바벨론을 시작으로 앗수르, 블레셋, 모압, 아람, 북이스라엘, 에돔, 애굽, 아라비아, 두로, 열나라의 심판이 차례차례 선포됩니다. 이 리스트에 북왕국 이스라엘이 포함되었다는 사실은 가슴 아픈 일입니다. 자신에게 허락된 복을 스스로 걷어차버리고 심판받는 열방 중 하나가 되어버렸기 때문입니다. 마태복음 칠 장 육 절 거룩한 것을 개에게 주지 말며 너희 진주를 돼지 앞에 던지지 말라. 그들이 그것을 발로 밟고 돌이켜 너희를 찢어 상하게 할까 염려하라. 저는 북이스라엘이 거룩한 것을 알아보지 못한 개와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팥죽 한 그릇에 장자권을 팔아버린 에서와 같다는 생각도 들었습니다. 우리는 그런 어리석은 자가 되지 않기를 바랍니다. 귀한 것의 가치를 알아보고 주신 은혜, 허락된 복을 생명처럼 여기는 지혜로운 자이기를 바랍니다. 십삼 장에서 이십삼 장 이 단락에서 언급되는 열방의 십 개국의 순서, 그 배열에는 명확한 이유가 없습니다. 하지만 이사야가 말씀을 선포하던 당시 지역의 패권을 쥐고 있던 앗수르 제국에 대한 예언이 가장 먼저 언급되지 않고 당시에는 보잘것없는 작은 국가에 불과하였으며 이사야 시대로부터 적어도 백오십여 년이 지난 후에야 멸망하게 될 바벨론에 대한 예언은 가장 먼저 언급될 뿐 아니라 두 번에 걸쳐 자세히 언급되고 있다는 사실은 의아합니다. 아마도 바벨론은 장차 하나님께서 택하신 나라인 남유다 왕국을 멸망시킬 나라일 뿐 아니라 이 단락에 언급된 열 개 나라의 공통된 특징인 교만함이 가장 두드러진 나라이기 때문이라고 추정됩니다.
오늘 묵상할 핵심 구절은 이사야 십사 장 이십사 절 말씀이에요. 만군의 여호와께서 맹세하여 이르시되 내가 생각한 것이 반드시 되며 내가 경영한 것을 반드시 이루리라. 새번역 성경으로 다시 읽어드리죠. 만군의 주님께서 맹세하여 말씀하신다. 내가 계획한 것을 그대로 실행하며 내가 뜻한 것을 그대로 이루겠다. 이십육 절 이십칠 절을 통해 선지자는 한 번 더 확실하게 못을 박습니다. 이것이 온 세계를 향하여 정한 경영이며 이것이 열방을 향하여 편 손이라 하셨나니 만군의 여호와께서 경영하셨은즉 누가 능히 그것을 폐하며 그의 손을 펴셨은즉 누가 능히 그것을 돌이키랴. 이십칠 절만 새번역 성경으로 한 번 더 읽어드리죠. 만군의 주님께서 계획하셨는데 누가 감히 그것을 못하게 하겠느냐. 심판하시려고 팔을 펴셨는데 누가 그 팔을 막겠느냐. 물론 이 말씀은 앗수르의 멸망을 예언하시던 중에 하신 말씀입니다. 하지만 사실은 열방과 만천하에 선포하시는 말씀입니다. 이십사 절은 하나님 자신의 맹세이며 이십육 절, 이십칠 절은 선지자의 코멘트죠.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기로 작정하셨고 맹세까지 하셨으니 누가 막을 수 있겠느냐라는 반문입니다. 당시 최고의 강국이었던 앗수르에 행하실 하나님의 심판은 그 증거가 될 것입니다. 물론 세상은 그것을 보고서도 회개하지 않을 것이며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지 않겠지만 그 과정을 보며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는 자들, 그래서 회개하고 주님께 돌아오는 자들은 남은 자가 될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 모두가 남은 자 되기를 원하십니다. 그러나 그것은 우리의 반응에 달려 있습니다. 물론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은 너무도 중요한 일입니다. 듣는 자와 아예 듣지 않는 자가 같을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단지 듣는 것이 우리의 미래를 바꾸지는 않습니다. 듣고 깨달아야 하며 회개해야 하고 순종하는 자리까지 나아가야 합니다. 하나님은 왜 이런 말씀을 선포하는 것일까요? 심판을 위해서? 겉보기에는 그렇습니다. 그러나 사실은 구원을 위해서입니다. 하나님은 죄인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일들을 봄으로 깨닫기를 바라십니다. 하나님께로 돌아와 살기를 바라시는 것입니다. 인간에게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목적은 언제나 그렇습니다. 무서운 심판이 선포되는 순간에도, 손에 매가 들려있는 순간에도 하나님의 의도는 언제나 죄인들을 구하고 살리는 것입니다. 그러나 열방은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지 않았습니다. 북왕국 이스라엘도 남왕국 유다도 마찬가지였죠. 듣고도 깨닫지 못하면, 회개하고 하나님께로 돌아오지 않으면 어떻게 될까요? 십삼 장에서 이십삼 장은 그 결과가 무엇인지를 보여줍니다. 심판입니다. 멸망입니다. 하나님의 인내, 그 인자하심의 한계를 넘어섰기 때문입니다. 이십사 절 그리고 이십육 절과 이십칠 절을 통해 우리는 몇 가지 사실을 묵상하게 됩니다. 첫째로, 하나님은 단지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아니라 온 세상을 주관하시는 만왕의 왕이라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은 한 지역의 신, 한 민족의 왕이 아니십니다. 하나님은 천하 만물의 주인이시며 만왕의 왕이십니다. 하나님은 세상의 경영자이십니다. 때문에 하나님의 손에는 만국의 흥망성쇠를 결정하실 권한이 있습니다. 그래서 바벨론을 필두로 앗수르, 애굽, 에돔, 아람, 시간과 공간을 초월하여 모든 나라가 하나님 앞에 소환되고 그 운명이 결정되는 것입니다. 이사야 십사 장 십삼 절 바벨론이여 네가 네 마음에 이르기를 내가 하늘에 올라 하나님의 뭇별 위에 내 자리를 높이리라. 가장 높은 구름에 올라가 지극히 높은 이와 같아지리라 하는도다. 그러나 이제 네가 스올 곧 구덩이 맨 밑에 떨어짐을 당하리로다. 십육 장 육 절 우리가 모압의 교만을 들었나니 심히 교만하도다. 그가 거만하여 교만하며 분노함도 들었거니와 그의 자랑이 헛되도다. 모압이 그 산당에서 피곤하도록 봉사하며 자기 성소에 나아가서 기도할지라도 소용없으리로다. 이제 여호와께서 말씀하여 이르시되 품꾼의 정한 해와 같이 삼 년 내에 모압의 영화와 그 큰 무리가 능욕을 당할지라. 그 남은 수가 심히 적어 보잘것없이 되리라 하시도다. 십구 장 일 절 애굽에 관한 경고라. 보라, 여호와께서 빠른 구름을 타고 애굽에 임하시리니 애굽의 우상들이 그 앞에서 떨겠고 애굽인의 마음이 그 속에서 녹으리로다. 소안의 방백은 어리석었고 바로의 가장 지혜로운 모사의 책략은 우둔하여졌으니 너희가 어떻게 나는 지혜로운 자들의 자손이라 나는 옛 왕들의 후예라 할 수 있으랴. 그들 모두가 참으로 교만했다는 사실을 느낄 수 있습니다. 그들은 자신의 군사력과 재력과 지식과 경험을 믿고 내가 역사의 주인이며 나의 나라는 영원하고 안전하다고 외쳤습니다. 동맹을 맺어 지역의 패권을 차지하고 그 위세를 영원히 누릴 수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착각이었습니다. 왜냐하면 그들의 주인, 그들의 왕은 하나님이셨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역사를 주관하고 계셨습니다. 그러니 내 눈에 보이는 현실과 내가 느끼는 속도로 인해 하나님의 주권에 대해 함부로 판단하고 함부로 입을 열어서는 안 됩니다. 둘째로, 하나님은 공의로운 재판장이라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을 대적하고 모욕하는 악한 나라들은 형통했고 영원할 것처럼 보였습니다. 반면 하나님을 경외하는 소수의 믿음의 사람들은 힘이 없었고 핍박을 받았습니다.
세상은 조금도 공의롭지 않았으며 악이 득세하고 이기는 것처럼 보였습니다. 심지어 이방 나라가 북이스라엘을 무너뜨리고 남유다를 속국으로 삼게 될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사야는 하나님께서 재판장으로 오셔서 공의로 심판하실 것이라고 선포하십니다. 이스라엘을 치는 막대기로 사용되었던 앗수르는 파멸될 것이며 하나님을 대적하며 자고했던 모든 나라들은 차례차례 무너지게 될 것이라고 선언합니다. 때문에 다윗은 이렇게 노래했습니다. 시편 삼십칠 편 삼십오 절, 내가 악인의 큰 세력을 본즉 그 본래 땅에 서 있는 나무 잎이 무성함과 같으나 내가 지나갈 때 그는 없어졌나니 내가 찾아도 발견하지 못하였도다. 또한 솔로몬은 이렇게 권면했죠. 잠언 이십사 장 일 절, 너는 악인의 형통함을 부러워하지 말며 그와 함께 있으려고 하지도 말지어다. 사랑하는 여러분, 재판장이신 하나님은 그냥 넘어가지 않으실 것입니다. 사람은 속여도 하나님은 속일 수 없으며 사람의 판결은 굽어도 하나님의 판결은 공의롭고 엄중합니다. 그 사실을 염두에 두고 우리의 언행과 선택을 결정해야 합니다. 그래야 낭패를 당하지 않게 됩니다. 그래야 끝이 좋습니다. 셋째로, 모든 일은 하나님께서 작정하신 대로 그 뜻대로 될 것이라는 사실입니다. 이십사 절과 이십칠 절, 만군의 주님께서 맹세하여 말씀하신다. 내가 계획한 것을 그대로 실행하며 내가 뜻한 것을 그대로 이루겠다. 만군의 주님께서 계획하셨는데 누가 감히 그것을 못하게 하겠느냐? 누가 그 팔을 막겠느냐? 이 말씀은 하나님을 의지하는 남은 자들에게는 한없이 든든한 말씀이지만 하나님을 무시하고 대적하는 자들에게는 참으로 무서운 선언입니다. 시편 백 편 오 절, 여호와는 선하시니 그의 인자하심이 영원하고 그의 성실하심이 대대에 이르리로다. 시편 백육 편 일 절, 할렐루야 여호와께 감사하라. 그는 선하시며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하나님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은 성도에게 너무너무 중요합니다. 하나님이 선하시고 인자하신 분이시기 때문에 그분의 뜻 역시 선하시고 인자하실 것임을 확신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때문에 저는 모든 것이 주님의 뜻대로 작정하신 그대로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내 뜻대로 사람들의 뜻대로 다수결로 되지 말게 하시고 선하시고 인자하신 아버지의 뜻대로 되게 하옵소서라고 기도합니다. 뿐만 아니라 아버지의 뜻이라면 무엇이든 언제든 전적으로 순종하겠다고 담대하고 분명하게 고백할 수 있습니다. 비록 저는 연약하고 두려움도 많은 사람이지만 하나님의 뜻이라면 백 퍼센트 순종하겠다는 고백은 얼마든지 드릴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아버지의 뜻은 언제나 선하시고 나의 아버지는 인자하시기 때문입니다. 아버지의 뜻은 나를 살리는 것이고 치유하는 것이며 새롭게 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감사하게도 하나님은 내가 세상을 경영하며 내가 뜻한 바를 반드시 이루겠다고 맹세하십니다. 그 하나님을 찬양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을 의지합시다. 그분의 선하신 뜻대로 되기를 이 아침 간절히 기도합시다. 마지막 넷째로, 하나님은 세상의 모든 일들을 다 알고 계시며 모든 일은 하나님의 통제하심, 그분의 울타리 안에서 이루어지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하나님께서 알지 못하는 일은 없으며 하나님의 통제와 다스리심 밖에 있는 일도 없습니다. 내 인생도, 내 주위 사람들의 인생도, 한 나라도, 온 세상도 마찬가지입니다. 물론 하나님께서 이미 완벽한 시나리오와 틀을 짜두셨기 때문에 인간의 생각과 계획과 노력은 아무런 의미가 없다는 뜻은 아닙니다. 십사 장 이십사 절 말씀은 앗수르를 향해 심판하실 때 그런 맥락 가운데 선포된 하나님의 맹세입니다. 하나님은 앗수르에게 이스라엘을 칠 권세를 주셨지만 그 시기와 범위는 제한하셨습니다. 그의 힘을 통제하셨습니다. 당시 앗수르의 교만은 하늘을 찔렀고 사실 그럴 만도 했지만 그들은 하나님의 권세와 통제 아래 있었던 것입니다. 욥기가 생각나지 않습니까? 사단이 욥이 어찌 까닭 없이 하나님을 경외하겠습니까? 하나님께서 그의 울타리가 되어 그가 형통하고 부자 되었기 때문이 아니겠습니까? 과연 알거지가 된다 해도 하나님을 경외할까요? 라고 도전하였을 때 하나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그의 소유물을 다 네 손에 맡기노라. 다만 그의 몸에는 네 손을 대지 말지어다. 사단이 곧 여호와 앞에서 물러가니라. 첫 번째 도전에서 실패한 사단이 다시 하나님을 찾아와 소유물만 거두어 가서 그런 것이지 뼈와 살을 쳐도 하나님을 경외할까요? 그때는 하나님을 욕할 겁니다. 라고 재차 도전하였을 때 하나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그를 네 손에 맡기노라. 다만 그의 생명은 해하지 말지니라. 여러분 어떤 생각이 드세요? 사단은 하나님의 통제 아래에 있는 존재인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은 모든 것을 알고 계십니다. 하나님은 모든 것을 통제하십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의 섭리와 다스림 안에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때문에 세상은 주인과 통제하는 이가 없이 막 돌아가는 것 같고 사단은 주인 행사를 하고 있으며 인생의 고난과 풍랑은 너무 지나치고 수위를 넘는 것 같지만 사실은 그렇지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그 모든 것을 알고 계시며 다스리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특별히 하나님께서 욥을 주목하셨던 것처럼 사랑하는 당신의 자녀들을 주목하고 계시기 때문에 우리에게 일어나는 일은 하나님의 울타리, 그분의 통제권 밖에서 일어나는 일이 아닙니다.
만약 이 사실을 믿고 그러한 관점으로 나의 삶과 세상을 바라볼 수 있다면 우리는 기다릴 수 있고 견딜 수 있으며 어리석은 말을 뱉지 않을 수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새로운 관점을 얻을 수 있을 거예요. 이제 오늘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만군의 여호와께서 맹세하여 이르시되 내가 생각한 것이 반드시 되며 내가 경영한 것을 반드시 이루리라. 우리는 네 가지 사실을 묵상하였습니다. 첫째로 하나님은 단지 이스라엘의 하나님이실 뿐 아니라 온 세상을 주관하시는 만왕의 왕이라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은 세상의 경영자이시며 주인이시고 주권자이십니다. 둘째로 하나님은 공의로운 재판장이시라는 사실입니다. 때문에 정하신 그날이 이르면 모든 인생, 천하 만물은 그 재판정에 소환되고 하나님은 모든 것을 공의롭고 엄중하게 판단하실 것입니다. 절대 그냥 넘어가지 않으실 겁니다. 셋째로 모든 일은 하나님께서 작정하신 대로 그 뜻대로 될 것이라는 사실입니다. 이 사실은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는 자들에게는 두려운 경고이지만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들에게는 한없이 든든한 약속입니다. 마지막 넷째로 하나님은 세상의 모든 일을 알고 계시며 모든 일은 하나님의 통제하심, 그분의 울타리 안에서 이루어진다는 사실입니다. 우리는 이 사실을 믿어야 합니다. 오늘도 하나님 안에서 살 것입니다. 우리의 남은 날도 그렇습니다. 십삼 장에서 이십삼 장, 이 단락의 주제는 열방의 심판입니다. 그런데 이 와중에 이런 말씀이 주어져요. 이사야 십구 장 이십이 절, 여호와께서 애굽을 치실지라도 치시고는 고치실 것이므로 그들이 여호와께로 돌아올 것이라. 여호와께서 그들의 간구함을 들으시고 그들을 고쳐주시리라. 이십오 절, 이는 만군의 여호와께서 복주시며 이르시되 내 백성 애굽이여 내 손으로 지은 앗수르여 나의 기업 이스라엘이여 복이 있을지어다 하실 것임이라. 하나님의 목적, 아버지의 진심은 구원과 회복이지 심판과 파괴가 아님을 다시 한번 깨닫게 됩니다. 저는 시편 삼십 편 오 절 말씀이 생각났습니다. 그의 노염은 잠깐이요 그의 은총은 평생이로다. 저녁에는 울음이 깃들지라도 아침에는 기쁨이 오리로다. 그러니 애굽과 앗수르에게조차 구원의 기회는 주어지는 것입니다. 때문에 남은 자들은 오직 이스라엘 유대인들에게서만 나오지는 않을 것입니다. 열방에서도 남은 자들이 나와 주님을 예배하게 될 것입니다. 그 반대로 이스라엘 중에서도 떨어져 나가는 낙오자가 있을 것입니다. 이 메시지를 듣는 우리 모두가 남은 자이기를 바랍니다.
열방의 왕, 온 세상의 주인이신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고 주님의 뜻대로 되기를 기도하고 온전한 순종 백 퍼센트 그리고 신속한 순종을 다짐하고 고백하는 이 아침이기를 바랍니다. 그 고백을 미루거나 주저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잠시 기도의 시간을 꼭 가지시기 바랍니다. 복된 주일에 다시 뵙겠습니다. 샬롬.